오늘의 저녁 딤섬. 안 보내야 될 것 같다. 나 좀 놓아줄래? 옆구리 터져 진물이 난 딤섬. 지못미. 그런데 왜 육즙이? 내가 만든 고추기름 식초간장 줄줄줄 시상 맛나네. 특제 간장 소스. 이건 닭고기 들었다. 안에 닭고기 육즙 팡팡. 탱글탱글 하가오. 안에 새우가 들었어요. 맛있다. 성게알 샤오롱바오. 위에 성게알이 있어요. 보기만 해도 그냥 맥주, 맥주 안 마셨어. 성게알 뒤집어주는 대참사가 일어났는데 배부르면 그만. 오늘의 저녁 끝.